안녕하세요. 4월 19일 공부 시작합니다. 오늘장 특징을 보면요. 오늘 완전히 IT 전기전자가 강세였습니다. 반도체의 날이었죠. 특히 원익 IPS 엄청 주가 좋았습니다. 반도체 2차전지 중심으로 외국인 수급이 유입되었었고요. 2차전지 내에서의 순환매도 있었습니다. 특히 양극재가 강세였죠. L&F, 에코프로비엠뿐만 아니라 우리 어제 공부한 코스모 신소재 오늘 완전히 좋았습니다. 양극재 가격이 25% 인상된다는 뉴스가 어제 나왔었는데 어제는 의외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오늘 반응을 이제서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반면에 전해액 쪽에서는 조금 흐름이 약했는데요. 특히 천보가 많이 빠졌어요. 3%대까지도 빠졌다가 마이너스 2.95%로 마감을 하긴 했는데요. 같은 전해액 업체인 엔켐은 반면에 1.9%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천보랑 엔켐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엔켐은 지난번에도 살펴봤었는데요. 국내 1위 전해액 업체고요. 전해액 업체 중 가장 공격적인 증설 계획을 보유하고 있어요. 블루오벌 SK 2025년에 가동 시작한다고 합니다. 천보는 1분기 매출 영업이익이 컨센서스 상회할 전망이라고 해요. 그렇지만 2분기 영업이익이 조금 안 좋을 거라고 그런 예상이 되는지 오늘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2차전지 소재 부문이 전체 성장을 견인하고 있고요. 증설 통한 캐파 확대로 중장기 모멘텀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천보는 전문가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좋게 언급을 많이 해주시는 종목인데 오늘 의외로 2차전지 소재 중에서는 주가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2차전지 내에서도 순환매를 하니까 양극재, 전해액, 분리막, 음극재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안에서도 순환을 하더라고요. 오늘은 양극재가 좀 강했으니까 이런 전해액 업체 쪽으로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사료, 비료, 곡물, 조선주는 여전히 강세였습니다. 오늘 현대중공업 신고가 같더라고요. 전문가들의 view and pick, 증권방송 전문가분들은 어떤 종목들을 좋게 보고 어떤 전망을 갖고 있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F&F 1분기 실적 역대 최대 전망이라고 하고요. MLB 작년 중국 매출이 415% 증가하고 올해 6천억을 돌파 예상한다고 해요. 구조적 고성장 마진 개선 추세 구간이 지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조선 빅3 23조 규모의 카타르발 LNG선 수주가 본격화될 전망이다. 미국 LNG 수출이 증가하고 있고요. 조선 업황 호조는 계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관련주에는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HSD엔진 등등등 조선 선박뿐만 아니라 조선 기자재까지 모두 다 업황이 계속 좋아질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중에 오늘 대우조선해양 언급해 주셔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누적 LNG 건조량이 세계 1위 기업이고요.
최대 151척 카타르 LNG 운반선 발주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경쟁사 대비 비어있는 슬롯이 매력적인데요. 경쟁사들은 예전에 계약한 물건들이 거의 차 있는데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아직 수주 물량이 여유가 있어서 새로운 계약을 할 때 더 좋은 조건으로 계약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연가스에 대해서 문의해 주신 분 계셔서요. 한번 알아봤습니다. 미국 천연가스가 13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죠. 오늘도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국내 가스주가 그래서 강세입니다. 해당 종목으로는 GSE, 대성에너지, 한국가스공사 등이 있는데요. 겨울에 한참 핫했었죠. 유럽의 가스 중단 사태 이런 거 있으면서 추위에 떨고 있다, 난방이 안 된다 이런 뉴스 기억하시죠? 그때 완전 최고치였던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오늘은 그렇게 반등하진 않았더라고요. 섹터주에서 천연가스로 검색을 하면 LNG, 액화천연가스로 섹터명이 입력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해당 종목에는 조선주 관련해서 떠요. 요즘 LNG선이랑 연관이 되면서 그렇게 뜨는 것 같습니다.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팬오션, HSD엔진, 한국조선해양 엄청 많죠. 지금 거의 조선주, 조선 기자재 쪽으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언급해드린 GSE, 한국가스공사 같은 가스주들은 도시가스 겨울주의 섹터로 들어가더라고요. 한국가스공사, 경동도시가스, GSE, 대성홀딩스 이런 것들이 도시가스의 섹터로 되어 있고요. 한번 볼까요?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일봉이고요. 예전에 이때가 한참 많이 올랐었고 그리고 조정을 받고 이제 또 다시 올라가는데요. 아마도 날씨의 영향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경동도시가스, GSE도 오늘 그렇게 막 급등하거나 하진 않았어요. 오히려 LNG선 관련해서 조선주 쪽으로 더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연가스 쪽이요. 현대일렉트릭, 조선업 호황의 선박 부문 실적을 확보했고요. 미국, 중동 등 해외 실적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너럴 일렉트릭사와 해상풍력 사업 동맹을 맺고 있고요. 거기에 따른 성장 동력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정부 전력망 투자 확대 본격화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있고요. 현대일렉트릭은 현대중공업에서 인적 분할해서 나온 기업이라고 합니다. 현대일렉트릭 한번 볼까요? 현대일렉트릭도 긴 조정 후에 천천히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1분기 실적 예상치를 상회할 전망이고요. 유가 정제마진 동반 상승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화학 재고 관련 이익으로 실적이 증가하고 있고요. SK이노베이션은 주가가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그래도 어제 오늘 조금 반등을 해주고 있네요. 진즉에 갔을 텐데 물적 분할에 대한 그런 리스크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한 것 같습니다. 인텔리안테크, 호황기 들어설 해상용 안테나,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글로벌 1위, 지난해 원웹 관련 매출이 본격화되었다고 하고요. 올해 저궤도 위성통신 안테나 매출이 1,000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출 69%, 영업이익 823% 증가가 예상되고 있어요. 저점 잘 지지해주면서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받고 오늘 반등이 있었습니다. 오늘 2.06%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디앤씨미디어 웹툰 IP 기반 사업 확대가 기대되고 있고요. 웹소설과 웹툰 제작을 하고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매출 증가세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요. 웹툰 IP 활용한 영화, 드라마, 게임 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오늘 이거 줬다 뺐었어요. 좋았다 말았어요. 저도 이거 갖고 있는데 저도 오늘 드디어 두더지 작전에 참여를 하는구나 하는 기대가 있었는데 좋았다 말았습니다. <laughs> 상한가 갔었어요. 상한가 갔다가 쭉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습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인수한다는 그런 소문이 돌면서 갑자기 상승을 해서 상한가까지 갔다가 헛소문이다, 근거 없는 이야기다 공시가 뜨면서 다시 쭉 내려왔답니다. 남들은 상한가 한번 가면 막 연상 가더만 아유 복도 없어. 다시 마이너스가 되었어요. 목표가 상향 리포트입니다. 대덕전자도 오늘 신고가 갱신했죠? 실적 발동이 걸리면 무섭다. 별도 영업이익 312억 원에서 381억 원으로 상향 조정. 우호적인 원달러 환율 환경하에 반도체 패키지 기판 성과 기대 이상이다. 목표가 39,000원. 인터로조, 콘택트렌즈 업체였죠? Reopening 수혜, 호실적임에도 PER band가 최하단이다. 목표 주가 45,000원으로 상향했습니다. 1분기 preview 매출액 291억 원, 영업이익 73억 원 전망하고 있어요. L&F 오늘 양극재 업체 좋았습니다. 테슬라 강세로 1분기 실적 컨센서스 상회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대표 수혜주죠. 23년 매출 비중이 75%고요. 목표가 35만 원. 파마리서치, 콘쥬란, 리쥬란 고성장 여전히 투자 매력 있다. 주력 품목 고성장은 지속, 주가 추가 상승 가능성 있을까? 코쥬란, 리쥬란 화장품이 고성장, 고물가 시대에 원가 상승 요인이 적다라고 합니다. 목표가 12만 원. 우리금융지주, 낮은 비은행 비중, 실적 차별화의 요인이라고 하네요. 1, 4분기 순이자 마진 개선으로 기대 이상 실적 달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비은행 비중이 낮은 점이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요인이라고 해요. 목표가 19,000원. 제이시스 메디칼 1분기 preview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매출 시현이 예상되고 있고요. 상반기에도 북미향 포텐자 판매 호조는 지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목표가 12,000원. 에코프로비엠 하이니켈 양극재는 가격과 수요도 하이. 1분기 매출액이 전년 분기 대비 25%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32% 증가한 호실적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창 공장 화재에도 불구하고 양극재 판가 상승과 포항 CAM6 공장 조기 가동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높은 성장성의 이유는 수요가 좋은 하이니켈 양극재와 메탈 가격 전가의 판가 구조 때문이라고 하고요. 목표가는 60만 원. L&F도 그렇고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이 아침에 보고서가 나와서 오늘 주가 흐름이 좀 괜찮겠구나 예상을 했어요. 오늘 역시나 양극재 좋았습니다. 메가스터디 교육, 엔데믹에도 성장한다. MZ세대의 공부법 저격. 1분기 프리뷰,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이 예상되고 있고요. 목표가 13만 원. KT, 오늘 KT 좋았습니다. KT는 요즘 계속 좋은 것 같아요. 가치의 재발견, 통신과 비통신 사업의 적절한 조화. 양호한 1분기 실적 기대, 목표가 44,000원. 골프존, 스크린 골프 수요 지속, 수익성이 향상되고 있고요. 1분기 프리뷰는 국내 골프 인기 지속 확인, 수익성 향상도 기대되고 있고요. 22년 매출액이 전년 대비 18.1% 증가, 영업이익은 24.1% 전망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20만 원. 신세계 인터내셔널 1분기 프리뷰 수입 카테고리의 강자, 1분기 영업이익이 269억 원을 전망하고 있고요. 전년 대비 26% 성장한 거라고 하네요. 돋보이는 높은 브랜드 MD 능력, 목표가 4만 원. 테크윙, 북미 M사가 효자요. 네오셈 등 관련 업체 동향도 징조가 좋아요. 1분기 호실적, 2분기 역대 분기 최고 전망이라고 합니다. 요즘 반도체주 오늘 너무 좋았죠. 실적 시즌이라 그런지 반도체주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SSD 핸들러 upside, SK 하이닉스 upside 반영 안 된 상태라고 해요. 목표가 28,000원. 내일의 대응 전략입니다. 낙폭 과대주 순환매 관점으로 접근하자. 요즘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하죠. 바닥에 있는 거 찾아가지고 잘도 찾아내는 것 같아요. 보면 반도체, 차기 정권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보자. 개별 종목 실적 및 모멘텀에 집중하자. 그래도 오늘은 전반적으로 골고루 좋았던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이나 보유 종목에 오랜만에 빨간불들이 많아서 기분 좋은 하루였어요. 그리고 어제 공부했던 코스모 신소재가 좋은 흐름이 나와줘서 원래 목표가는 5만 원이었는데 5만 원까지 안 가고 또 떨어지고 마이너스가 될 것 같아서 얼른 5%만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좀 수익 괜찮았나요? 그동안 못 팔고 있었다가 오랜만에 매도를 한 것 같아요. 내일도 좀 재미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